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교우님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우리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네, 목사님이 기도도 해주셨지만 이번 주에는 우리 고삼 친구들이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바라기는 마지막까지 잘 준비해서 지금까지 갈고 닦았던 실력을 잘 발휘하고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평안한 마음과 힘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물론 좋은 결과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지금까지의 과정을 성실히 수행해 왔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배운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경험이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잘 세워져 나가는 밑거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책을 좋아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뭔가 사람이 되게 지적이어 보이고 그럴 수 있는데 뭔가 영양가 있는 책들보다는 저는 좀 판타지 소설 이쪽으로 좀 네, 흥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톨킨의 반지의 제왕이나 네, 뭐 씨에스 루이스의 나니아 연대기, 뭐 제이케이 롤링의 해리포터 이런 네, 판타지류를 좋아했는데 그런 소설들을 보면 우리가 사는 세상과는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것이 좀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그 즈음에 한국 작가들의 판타지 소설도 많이 이렇게 출판이 되어서 재미있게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판타지 소설이나 무협지 혹은 뭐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들을 보면 그곳에는 하나의 세계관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세계 속에서 받아들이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도 그 영화나 판타지 뭐 소설, 애니메이션 같은 곳에서 그런 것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냥 그저 그 세계관으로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전지적 작가의 설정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입장에서 그것을 바라보자면 하나의 기준을 세우는 것이라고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기준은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가, 우리가 무엇에 가치를 두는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가치가 있는가 하는 기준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목적과 방향성이 결정되게 됩니다.
인생의 목적과 방향성이 결정된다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의 정체성을 형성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세계관의 중요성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천동설과 지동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중학교 때 배우셨을 거라고 기억하는데, 이 천동설은 프톨레마이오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주창되었습니다. 이 프톨레마이오스는 이 세기 때의 사람입니다. 네, 예수님이 활동하시던 그 바로 다음 네, 시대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 이 천동설은 지구를 중심으로 천체가 돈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해가 떴다가 지는 모습, 또 달이 뜨고 별이 뜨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지구는 가만히 있는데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고 어, 그 뒤에 달이, 달과 별이 이어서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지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천체가 지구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우리가 천동설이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지동설은 코페르니쿠스에 의해서 주장되었습니다. 코페르니쿠스는 한참 뒤인 십오, 십육 세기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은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돈다라는 관점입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 망원경의 기술과 과학적 지식이 발달하면서 천동설로는 이해할 수 없는 관측 결과들이 생겨남을 통해서 기존의 천동설이 뭔가 틀린 게 있으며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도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을 지동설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저는 이 천동설과 지동설을 가지고 나를 중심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과 하나님을 중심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천동설은 관찰자 자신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을 이해하는, 즉 자기중심적인 관찰 방법에서 나왔습니다. 지동설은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움직인다고 이해하는, 즉 자기중심적 생-, 관찰 방법에서 벗어난 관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자기중심적 사람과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하나님 중심적 사람으로 구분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는 지난 구월에서 시월에 매일 성경을 통해서 열왕기상을 묵상했습니다. 네, 다들 기억나시죠? 네.
열왕기상에 등장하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와 아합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자기중심적인 사람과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clears throat> 그 대표적인 모습으로 아합을 볼 수 있는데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구 절에 그가 처음 등장합니다. 그 등장은 어떻게 기록하는지 보면 성경은 그가 얼마나 악한 왕이었는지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모든 악한 일을 행한 왕들보다 더 악을 행했다라고 기록하지요. 그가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건은 바로 나봇의 포도원 사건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보면 아합의 왕궁 사마리아에서 가까운 이스라엘이라는 곳에 나봇의 포도원이 있었습니다. 아합은 그 포도원이 마음에 들어서 자신이 그것을 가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나봇에게 그 밭을 나에게 주면 내가 더 좋은 포도원을 주겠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나봇은 <clears throat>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말로 거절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아합은 나봇의 의견에 동의를 한 것인지 그 이후로는 뭐 재차 부탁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던 이 아합은 마음에 근심하며 답답해합니다. 얼마나 답답해했는지 침상에 누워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아내 이세벨이 와서 묻습니다. 그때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세벨은 내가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세벨은 아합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의 장로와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 내용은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재판대에 올리고 불량자 두 사람을 세워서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거짓 증거하게 한 후에 돌로 쳐서 죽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모습을 통해 볼 수 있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의 특징은 첫 번째로 자기의 뜻, 자기 욕심을 타인의 권리나 하나님의 뜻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아합은 나봇이 포도원을 자신에게 넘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갖고 싶었던 그 땅을 갖지 못하게 되자 마음에 병이 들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그저 자기 마음에 좋은 대로, 사사기의 표현을 빌리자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합니다. 그 행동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심지어 하나님의 뜻과 반대된다 할지라도 개의치 않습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의 특징 두 번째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기 만족을 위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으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 거짓으로 사람을 선동해서 그를 죽이라고 명령했고 그 계획은 실제가 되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 그것을 가진 사람을 해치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이와 반대되는 하나님 중심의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합에게 갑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 처음 등장하게 되는데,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아합 왕에게 가서 자신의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성경에는 그것이 너무 담담하게 적혀 있어서 우리에게 쉽게 와닿지 않는데, 사실 엘리야의 입장에서 왕의 앞에 나아가 그런 도발적인 예언을 한다는 것은 사실 목숨을 걸고 해야 하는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하나님 중심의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내 생각, 내 안위, 내 기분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순종했습니다. 결국 엘리야가 예언한 것처럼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보내셨다가 사르밧으로 보내시면서 그곳, 그곳의 과부를 통해 음식을 제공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르밧으로 갑니다. 그런데 막상 가보니 이 사르밧 과부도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서 아들과 함께 먹을 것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과부는 남은 것으로 떡을 만들어 먹고 더 먹을 게 없어서 이후에는 굶어 죽을 것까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과부에게 말합니다. 먼저 나를 위해 작은 떡을 하나 만들어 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의 떡을 만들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는 날까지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 중심의 사람의 특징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고 그 기적은 생명을 살리는 일로 나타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저 과부와 아들이 먹을 떡을 먼저 자신에게 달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참 쉽지 않은 요청이었겠죠. 그리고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의 말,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자신과 아들이 먹기에도 부족한 그 떡을 엘리야에게 주었습니다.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르밧 과부가 가진 작은 것을 요구하셨고 그녀가 자신의 것을 내어놓을 때 그 작은 것으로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아합은 자기 뜻을 이루며 생명을 해쳤지만 엘리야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생명을 살렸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자기중심적인 사람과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을 찾아봅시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리새인과 예수님이 대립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바리새인들과 하나님 중심적인 예수님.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바리새인의 행적은 먼저 오늘 본문에서도 등장하지만 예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 무엇이든 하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은 마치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그에 따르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것은 결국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그들의 신앙은 자기중심적인 신앙이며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의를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로 타인을 정죄합니다. 이와 대조하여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예수님의 행적은 먼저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님께서는 회개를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며 병들린 자, 귀신 들린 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사람을 살리는 사역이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기까지 모든 사역은 사람을 살리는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예수님은 하나님께 복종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깊으신 뜻, 창조 의도를 파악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아내를 버리는 것이 합법적입니까? 라고 물으며 모세가 이혼 증서만 주면 버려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너희의 완악함으로 이 명령을 기록하였지만 그것이 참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중심적인 입장에서 아내를 버리는 것의 정당성을 묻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중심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의 참뜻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내를 버리는 문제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사고에는 남자가 여자를 버릴 수 있다는 당대의 사고방식과 모세의 율법도 그것을 허락한다는 자기중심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반하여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뜻은 남자와 여자는 동등하다. 하나님께서 창조 때에 동등하게 만드셨다. 그러나 너희의 완악함, 즉 당대의 사고방식과 여성이 차별당하고 피해를 당하는 현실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 여성을 보호하기 위해 주신 것이 바로 이 모세의 율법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원래 하나님의 뜻은 남자와 여자가 그 부모를 떠나서 둘이 한 몸, 가정을 이루는 것이며 이 가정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울타리로서 결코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지난주에 설교를 통해 들었던 것과 같이 타인을 위한 생각, 좀 더 나아가면 연약한 자, 소외된 자, 보호가 필요한 자들을 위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 장 육 절은 안식일에 관한 두 개의 에피소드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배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이를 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못할 일을 하나이까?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를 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그 자를 고치기 전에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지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를 고치신 후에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함께 어떻게 예수님을 죽일까 의논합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뜻, 율법을 잘 지키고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결과는 율법으로 사람을 옭아매고 자기 의만 높여갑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고 하는 이 계명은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그리고 신명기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본문의 계명을 비교해서 요약해 본다면 첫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둘째, 일곱째 날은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그리고 셋째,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라. 그리고 신명기 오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하나님의 뜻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좀 느껴지십니까? 바리새인들은 계명의 문자에 집착해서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일의 목록과 할 수 있는 일을 구분했습니다. 자신들이 구분한 것을 열심히 지키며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자를 정죄함으로 그들은 자기의 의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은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물으시며 손 마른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 계명을 주신 목적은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자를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안식일에도 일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 일주일 내내 일할 수밖에 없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지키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과 열왕기상의 엘리야와 아합을 통해서 자기중심적인 사람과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자기 욕심을 위해 온갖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기중심적인 관점이 아니라 자기 생각과 경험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나를 중심으로 세상을 인식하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해 다른 사람을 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사람을 살리고 타인을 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무엇을 중심으로 살아오셨습니까? 어떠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셨습니까? 안식일과 이혼이라는 문제로 예수님을 시험하고 죽이려 했던 바리새인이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 나봇을 죽인 아합과 이세벨처럼 자기중심적인 관점이 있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아시고 사람을 살리는 사역을 하셨던 예수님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사르밧 과부와 그 아들을 살렸던 엘리야와 같은 하나님 중심적인 관점도 있습니다. 앞서서 관점이 사람의 정체성을 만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은 어떤 관점을 가진 사람이겠습니까? 예수님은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제가 믿기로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천국에 들어가겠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의 관점으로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